광고를 시작한 지 한 달 보름 만에 일주일에 삼 일은 웨이팅이라고 합니다. 일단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시청자분들은 상당히 부러우실 것입니다. 한 달 보름 마케팅 했다고 웨이팅이 걸릴까? 거짓말 아니야? 그래서 이 카톡을 보여드립니다. 대표님 덕분에 최근 목금토는 계속 웨이팅이 걸려서요. 한 번도 아니고 계속 웨이팅이 걸린다고 합니다. 심지어 이 맛집은 메인 상권에 위치하지도 않습니다. 앞에는 아파트 공사를 하고 있고 뒤에는 주택가입니다. 일부러 찾아오지 않으면 지나가는 유동 인구가 별로 없는 곳입니다. 웨이팅이 걸린다는 것은 일부러 찾아오게 했다는 것이겠죠. 그럼 이 영상을 시청하는 사장님들은 궁금하실 것입니다. 우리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광고비는 얼마나 해? 대체 어떻게 광고를 하는 거야? 우리도 일주일에 삼 일 웨이팅 걸려? 이렇게 묻고 싶으실 것입니다. 하나씩 답변 드릴까요? 첫째, 광고비는 얼마야? 우리는 두 가지 방식의 광고비 책정이 있습니다. 하나는 정상 광고비를 받고 뭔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백 퍼센트 환불해주는 백 퍼센트 환불 정책, 또 하나는 인센티브 광고 정책입니다. 기본적인 마케팅 비용을 지급하고 나머지는 사장님과 정한 매출을 초과하면 그 초과한 매출 이익의 몇 프로를 인센티브로 지급하면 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첫 번째 말씀드린 것은 광고비 백 퍼센트 환불 정책, 두 번째 말씀드린 것은 기본 광고비에서 매출을 올리지 못하면 인센티브를 지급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내게 맞는 광고 정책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 질문, 대체 어떻게 광고를 하는 거야? 우리가 하는 마케팅은 피쉬넷 광고입니다. 일반적인 광고 대행사는 블로그에 노출하고 플래시에 노출하는 그저 그런 평범한 광고일 뿐입니다. 그러나 우리는 똑똑한 소비자에 맞게 광고 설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. 일 세대 온라인 광고는 그저 옆집 아저씨가 후기 하나만 올려도 광고 효과가 정말 좋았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똑똑한 소비자를 상대로 사 세대 온라인 광고를 해야만 마케팅 효과가 나고 있습니다. 가게 핵심 가치를 표현하고 광고 채널 설정하고 광고 제목과 썸네일의 기획, 그리고 디테일한 광고 내용은 물론 존재하는, 존재하는 온라인 상권, 즉 모든 키워드를 상대해야 일주일에 삼 일 웨이팅하는 결과가 나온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세대 온라인 광고인 체험단 광고를 하는 대부분의 가게가 그저 그런 매출밖에 올리지 못하는 이유가 다 시대에 맞지 않는 광고 형태이기 때문입니다. 세 번째, 우리도 일주일에 삼 일 웨이팅 걸릴 수 있는 거야? 이걸 장담하는 건 사기꾼이겠죠. 다만 그렇게 하는 노하우, 시스템, 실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도록 제일 잘할 수 있는 마케팅 팀이다. 이 정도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런 마케팅이 궁금하시다면 안동구라 마케팅공장 유튜브를 구독, 좋아요 하시거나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눌러 보시기 바랍니다.